휴대용 캠핑 태양열 충전 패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외 다기능 휴대용 태양열 충전 패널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캠핑이나 등산 같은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 높은 출력력을 가지고 있어서 핸드폰 충전은 물론 USB 출력도 가능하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가방에 간편하게 넣을 수 있고 휴대하기도 편해요. 태양광 충전으로 에너지를 얻어서 언제 어디서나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어요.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분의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실외에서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야외에서 사용할 때 최고의 도우미가 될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양광 휴대폰 보조 배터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홈 캠핑이나 야외 나들이에 딱 좋아요. 얇고 가벼운 디자인이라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태양이 밝으면 충전도 잘 된다고 해요. USB 출력이 있어서 휴대전화나 다른 디지털 기기와 호환도 잘 되는데 주의할 점은 부식성 물질과 단단한 물체와의 접촉을 피해야 해요. 이 제품은 환경을 생각한 태양 에너지로 작동돼요. 그리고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꼼꼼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태양광 휴대폰 보조 배터리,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함께 알아보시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LEETA 휴대용 태양전지 패널 30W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고출력 하이 퀄리티의 방수 접이식 야외 셀 배터리 충전기로 휴대폰 여행용으로 딱 좋아요. 모듈 효율은 24%로 크기는 20, 16사 정도 되는데 모델 번호는 LT-32예요. 공칭 용량은 30W로 접이식 태양광 패널이라서 휘어지는 태양전지 패널이랍니다. 이 제품은 햇빛 아래로 가면 충전량이 더 늘어나는 특징이 있어요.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해요. 이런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시는 분들에게도 좋을 거예요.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